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답게 살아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다시 말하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 이게 어떤 삶일까요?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삶이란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있으세요? 아멘. 사랑이 있으세요? 아멘. 성도의 교제가 있으세요? 아멘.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끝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자부심이 이제 열매 맺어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걸로는 아무리 부부라도요, 가치관이 같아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복음이 감격이 되면요, 서로 가치관이 같아지고, 그래서 집에서 하는 말에 빛깔이 비슷해지는 거예요. 사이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교회가 그렇습니다. 다양한 구성원입니다. 삶의 배경이 다 다릅니다. 사랑으로 뭉쳐서 그리스도의 지휘 아래 하나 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주님은 낮아지실 때 더 이상 낮아질 수 없는 곳까지 낮아지셨습니다. 십자가까지 낮아지셨고 심지어는 음부에까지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고통을 참아내셨습니다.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참으셨기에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기도하는 것, 예배하는 것, 전도하는 것, 섬기는 것, 사랑하는 것, 용서하는 것 다 죽도록 힘들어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은 그렇게 다 자신을 비워내는 삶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삶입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은 그렇게 예수님처럼 사는 삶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우리의 구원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